답답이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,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.
이천이십사 년에
<laughs> 미친 방송 육 년 차.
와 씨발.
말이 되냐?
어 저희는 이제 같은 이 기조를 유지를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계획 있냐?
아,
일단 많은 게스트분들을 좀 더 모셨으면 좋겠고, 새로운 게스트분들도 한번 좀 모셔보고,
그치. 그치. 야구 답설, 외연 확장을 위한 야구 답설 유지하고,
음
음.
어, 답답이들 유튜브 지금 사백 명 간당간당해요. 지금, 지금 시점에서는 사백 명 조금 넘고 그랬는데, 뭐, 오, 예, 일단은 오백 명 꿈꾸고 있고요.
오백 명을 꿈꾸고 있고요. 아침 해가 빛나. 아니다, 다른 노래구나.
아, 그 클로이님이 언급한 그 우리 방송 있잖아요.
어. 아, 그것도 있죠. 지금 안 그래도, 어, 저기 섭외를 해달라, 뭐 같이 방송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셨어가지고 메탈러님도 일단 메일을 보냈고요.
예.
뭐 저희 클로이님도 메일을 보냈었어요. 제가 두 분 다 답이 왔고, 일단 메탈러님은 어, 조만간에 네, 어, 섭외를 해가지고 이제 저희 또 이, 이, 이런저런 이야기들 나눠보는 걸로 하기로 했고요.
이월 중에
클로이님은 약간 지금 살짝 애매합니다.
일단은 계속해서 저희가 소통을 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마이클 황이 계속해서 메일을 주고받을 예정이기도 하고요.
네네.
어 이제 어느 정도 협의가 됐다 그러면은 그때 공식적으로 합방을 한번 해보면서
음.
어, 좋죠.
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클로이님이 언급한 영상 있잖아요.
네네.
조회수가 이 점 일 천회 <laughs> 나왔더라고.
아, 이천에 나왔어요?
이천 회 이상이 나왔더라고.
어, 그,
어...
<laughs>
저기, 안 그래도 답답이들 계정으로 해가지고 댓글 달았거든요.
아, 예, 봤습니다.
고정으로 박제를 해주셨습니다.
찾았습니다.
<laughs>
어, 환장하겠다. <laughs> 어, 예.
저희는 환장하겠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그런 상황이 있고, 어, 하다 보니까 또 답답이들 팟빵에서는 그래도 스포츠 레저 카테고리 탑 텐을 뭐 계속 유지를 하고
계속해서
네.
있고.
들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
야구 답설 목도 있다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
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팟빵에서도 계속해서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게 됐고, 어, 유튜브도, 유튜브 구독자 수도 늘어날 수 있는 비결이 여러분들 덕분이다.
구독자, 어, 파, 그럼요. 여러분 아니었으면은 뭐 여기까지 못 왔죠.
확실히 야구 답설이 조회수가 많이 나와.
아, 그건 인정.
<laughs>
뭐 여기 없는 분이 또 그렇게 욕을 많이 먹는 것도 이유는 있겠지.
아이, 그럼 그럼. 현재 누적 조회수 이십일만 회, 팟빵, 팟빵의 누적 조회수 이십일만 회를 넘었고요.
아이고 아이고
어, 유튜브도 지금 구독자 사백 명 넘어가고 있고요.
아이고.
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에는 뭐 저번에도 마이클 황이 얘기하긴 했지만 레슬매니아 전에는 오백을 좀 달성을 하고 싶다 라고 했지만 뭐 올해 가기 전에 오백 달성되면은 저희야 감사하고요.
그쵸. 뭐 그런 것 해가 하면서 이제 뭐 하다온 선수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좀 다양한 분들도 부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.
음. 뭐 통역사 불러, 아니 조경호 선수를 통역으로 모시고서 뭐 외국인 선수들도 한번 인터뷰 해봐도 되고, 저기 브라이언 레오 이런 분들도 한번 모셔봐가지고 난 그분하고 좀 인터뷰를 해보고 싶어.
오, 그것도 나쁘지 않고요. 오,
덩치는 되게 우락부락한데 얼굴은 그렇지는 않아가지고 약간 겉과 속이 다른 사람?
응. <laughs> 오, 그래?
음.
음. 하여튼 뭐 널 직접 또 뵈면 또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.
그분 원래 영어 강사 출신인 거 알아?
아, 그래?
어. 원래 영어 강사 출신으로 알고 있어, 그분.
오. 그래서 뭐 그거 말고도 뭐 야구 팬들, 뭐 키맹그리 또 섭외 인맥은 또 있으니까 뭐 그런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진짜 야구 잡설의 분들도 한번 좀 섭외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냥 헛된
음.
소망이지.
헛된 희망이죠.
소망이지.
소망이지.
야,
<laughs>
<laughs>
헛된 희망이라고 보기보다는 그거는 소망인 거고.
솔직히 소망보다 더 넘어설 거면은 서, 그 은퇴한 선수를 모셔야지.
그리고 사실 음
<laughs>
맞아.
아유 아 그러니?
그게 헛된 희망인 거고. 야, 은퇴한 선수들을 모시는 게 헛된 희망, 이거는 소망.
어 그렇구나. 소망. 야, 어, 잡설이나 뭐 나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부르는 거는
예. 그냥 다른 팀 팬분들 모셔가지고 떠드는 게 가장 좋아.
아 그럼요
<laughs>
맞아.
그럼요.
예.
그게 제일 낫지.
예.
언제나 기다리고 있다.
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어, 그러면서 어, 저 엘지 팬의 그런 하소연을 어, 반박을 해주실 수 있는 분들 언제나 기다리고 있다라는 점
특히나 같은 엘지 팬이면 두 눈 번쩍 뜨고 두 팔 들고 환영한다.
어, 환영을 하겠다. 어, 무조건 환영을 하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슬슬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어요. 여덟 시 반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얘네 둘도 사실은 좀 뭐, 아, 얘네 둘이래. 승타이스나 뭐 그런 분들도 뭐 섭외를 할 수 있는 인간이 있습니까? 알겠습니다.
아,
아.
오케이.
<laughs>
아무튼간에 이천이십사 년 뭐 이런 계획들이 있고, 뭐 이런 뭐 소망 희망들이 있고.
저 이 얘기를 그냥 마지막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대한뉴스 그 이천이십삼 년 새해 맞이 영상에서 양지열 변호사님이 한 얘기 중에 그게 약간 좀 감명에 남긴 했거든요.
아, 좋아요.
봄이 왜 봄인지를 봤더니 겨울이 춥고 예, 웅크려들다가 이제 새 생명이 다시 태어나는 거기 때문에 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다.
아.
새해는 왜 항상 겨울일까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요.
뭔 소리야?
네, 버텨나가면 봄이 온다는 뜻이 담겨 있는 게 하는 멋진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.
네.
이천이십사 년 뭐 여러분들이 펼치실 앞날에 뭐 구름이 드리울 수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가시는 길 모두가 꽃밭이길 바라고
오.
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닥, 바라겠습니다.
음, 바닥 말고 바라겠습니다.
바닥하겠습니다. 바라겠습니다.
어. 야, 역시 답답이들의 정신적 지주는
어, 우리 위대하신 수령이 되겠어요.
<laughs> 승타 있으시다 라는 점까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시, 시작을 했고요. 저희는
이렇게 재밌게 얘기하면은 다음 주에 여기 슬퍼하는 거 아니냐? 나 없이 이렇게 재밌게 했더니 이러면서 아닐 수도 있겠다.
그럼 아니 뭐 또 Worlds End 얘기 갖고 오면 그냥 바로 또 신날 거야.
맞아.
걱정하지 마. 네. 하여튼 비스트 일회성 하차 고생하셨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<laughs>
여러분, 저희는 삼 일 때가 가장 완벽한 조합입니다. 절대 한 명 누가 더 빠져야 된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말아주십시오.
그럼요. 하여튼
그러면은 여기 앞에 있는 키맹글이 고정을 해야 돼요. 근데 쟤는 어 언제 올지 안 올지 모르는 사람이고, 쟤는 또 먹을 거 아니면은 안티스타랑 똑같거든요.
몰라요.
여러분 부탁드립니다.
저희 존속을 위해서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이제 진짜 레슬링 이야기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졸리지?
밥 먹으러 가야지.
배고픕니다. 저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둘, 셋!
이야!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!